Previously on Galaxy A30.
갤럭시 A30 넘어요. 갤럭시 A30 이 녀석은 지금 자급제 판매를 해요. 갑자기 판매를 갑자기 있습니다. 29일 판매하고 해서 29일 지나서 바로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오전 7시에 판매되더라고요. 저는 뭐 일단은 갤럭시 S9 플래그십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 플래그십 모델과 다르게 박스가 좀 보이죠?
자, 일단은 무게부터 한번 재봅시다. 자, A30. 자, 일단은 무게부터 한번 재봅시다. 자, A30 168g. 제 갤럭시 S9 플러스를 한번 재볼까요? 197g, 약 30g인데 무게 차이는 꽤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느낌상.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케이스가 이렇게 지원이 되는데 저는 케이스가 지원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왜냐면은 아무래도 제일 저렴한 모델이라서 지금 조금 전에 보셨죠? 이어폰, 일반 이어폰 지원해 줬잖아요. 이것처럼 얘도 케이스조차도 지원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케이스가 지원이 됐네요. 일단 케이스가 딱 맞고 깔끔해요. 무게도 가볍고. 일단 전원을 켜봅시다. 삼성 갤럭시 A30. 이게 자급제 모델이라서 통신사 마크가 뜨지 않고요. 이렇게 삼성 마크가 뜹니다. 삼성 갤럭시 A30이라고. 보통 뭐 여기서 뭐 SK가 뜨던지 KT가 뜨든지 유플이 뜨던지 하던데 이렇게 삼성이 이렇게 뜨는 거죠. 자, 일단 기본적인 세팅을 하고 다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뵙죠. 자, 이렇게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지문을 등록해 놨는데 지문 같은 경우는 바로 한 방에 되더라고요. 지문 위치가 조금 높게 있긴 해요. 이렇게 딱 대면은 그냥 바로 이렇게 열려요. 문자 왔어. 일단은 화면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화면 차이 비교를 했을 때 이게 갤럭시 S9 플러스입니다. 갤럭시 S9 플러스보다도 상당히 더 커요. 좌우는 거의 비슷하고요. 그리고 확실히 이게 꽉 차다 보니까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두 개 다 지금 제일 밝은 화면으로 해놓은 건데 얘가 오히려 조금 더 밝으네요. 얘가 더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일단 무게가 가볍고요. 스피커 위치는 둘 다 똑같은 위치에 있고요. USB-C 타입의 이어폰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을 봤을 때 얘는 카메라가 왼쪽 상단에 있다 보니까 지문 위치가 여기에요. 저 같은 경우는 갤럭시 S9 플러스를 워낙 이쪽에 지문을 하다 보니까 버릇돼서 조금 전에 자꾸 여기를 자꾸 제가 대더라고요. 이거야 뭐 그 폰에 맞춰서 적응이 되니까. 자, 좌측을 보게 되면은 얘는 빅스비 버튼이 따로 없고요. 유심하고 메모리 슬롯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 얘 같은 경우는 전원 버튼하고 볼륨 버튼이 같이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전원 버튼 여기 있고 볼륨 버튼 여기 있잖아요. 얘는 전원이랑 볼륨이랑 같이 조절을 가능하니까 이게 더 편할 수도 있고 더 불편할 수도 있겠죠. 와, 확실히 가볍네요. 이걸 들다가 이거 드니까. 단지 30g 차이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지? 지문으로 한번 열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한 방에 깔끔하게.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아쉽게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고요. 그냥 일반 고속 충전까지만 지원을 합니다. 아쉽게 무선 충전까지 지원되면 참 좋겠는데 아쉽네요. 자, 이제 사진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마찬가지 동영상, 사진 똑같고요. 얘는 이제 와이드가 또 따로 지원됩니다. 갤럭시 S9은 와이드가 지원이 안 돼요. 지금 보게 되면은 나무 2개, 나무 3개, 얘는 나무 2개, 나무 1개밖에 없어요. 같은 위치에서 이렇게 봤을 때 광각 자체가 틀려요. 확실히 틀려요. 자, 갤럭시 S9 플러스와 비교를 해봤을 때 나무 2개짜리와 나무 3개짜리, 얘는 1개 2개짜리인데 얘는 2개 3개짜리예요. 광각 자체가 틀려요. 이게 진짜 부럽더라고요. 똑같은 AR 이모지는 다 적용되고요. 단점이 뭐냐면은 아쉽게 동영상이 후면도 FHD 30프레임으로 밖에 녹화가 안 돼요. 아쉽게. 근데 딱히 뭐 휴대폰으로 전문적으로 촬영할 거 아니면은 30프레임 이상은 필요 없죠. 지금 S9 플러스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UHD 60프레임까지도 지원이 됩니다. S9 플러스 같은 경우는. 그런데 UHD 60프레임을 찍어서 과연 편집이 가능할까요? 저도 지금 FHD 60프레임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뭐 딱히 그렇게 전문적이지 않은 이상은 소용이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유심을 한번 봅시다. 이렇게 밀면은 쏙 나오게 되죠. 여기가 유심이 들어가는 자리고요. 여기가 micro SD입니다. 지금 보게 되면 메꿔놨죠. 국내판이라 듀얼 유심이 지원 안 되게 이렇게 막아놓은 것 같아요. 원래는 여기 유심이 두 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아쉽게도 A30 같은 경우는 기본 메모리가 32기가 밖에 안 돼요. 요즘 워낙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그러시는데 32기가로 될까요? 딱 이렇게 그래서 한 256기가 정도 꼽아서 딱 넣어주면은 아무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micro SD 구매 정보를 하나 드릴게요. 삼성 에보 플러스 U3 제품을 구입하십시오. 그게 현재로서는 제일 스마트폰에 제일 빠르고 좋은 제품이니까요. 4K까지 지원된다고 되어 있는 그 제품을 쓰시면은 휴대폰에 제일 딱 맞으실 겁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얘는 또 좋은 게 삼성페이가 지원돼요. 지금 삼성페이가 정말 편한 거 아시죠? 솔직히 제가 예전에 폰을 구입하면 루팅을 해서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이 삼성페이 때문에 루팅을 못해요. 워낙 편해서 이 삼성페이 이 기능이 요즘 나오는 갤럭시 폰들은 다 보호필름이 붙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당장 따로 보호필름을 구입하실 필요가 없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질지 모르겠는데, 자, 보이시죠? 요 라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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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필름이 붙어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필름이 다 붙어서 나옵니다, 요즘은. 이전에 한번 제가 갤럭시 S9 플러스를 구입할 때 서비스센터에서 보호필름을 붙여줬죠? 그때 들은 정보가 앞으로는 붙여서 나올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 다음 제품들부터 보니까 이렇게 필름이 이렇게 붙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따로 강화유리 필름이라든지 필름을 구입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지금 갤럭시 S9 플러스도 고속 충전을 지원하죠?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데 지금 보면은 9V 1.2A 정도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A30을 다시 꼽아보도록 하죠. 자, 고속 충전은 지원됩니다. 고속 충전은 지원되는데 이게 지금 처음 충전해서 그런지 0.7A 밖에 뜨질 않네요. 한 0.5A 정도가 늦게 충전되고 있어요. 그리고 갤럭시 S9 플러스 같은 경우는 충전 시간이 얼마 남았는지 이렇게 표시가 되죠. 그런데 아쉽게도 A30 같은 경우는 고속 충전 중이라는 단어밖에 뜨지 않아요. 얼마 남았다는 시간이 안 나오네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소프트웨어가 One UI 1.2, 안드로이드 9, 지금 그러니까 갤럭시 S10이나 얘나 CPU만 좀 적고 뭐 무선 충전 없고 좀 하드코어한 기능들이 몇 개 없어 그렇지 일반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딱히 뭐 카톡이랑 문자, 전화만 하시는 분이면은 얘면 충분해요. 30만원짜리 폰이면 충분해요. 얘만 해도 전혀 문제 없어요. 지문 인식도 있죠. 카메라도 좋죠. 전방 카메라도 괜찮죠. 일단 카메라하고 게임하고 기타 뭐 다른 기능들은 다음 시간에 제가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용하면서 좋은 점과 불편한 점도 간간히 말씀드리고요. 일단은 제가 만난 첫인상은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다른 테스트로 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아담스 아답터의 캡틴 아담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